그럼 첫 번째로 발표할 대치센터의 케이티 팀입니다. 자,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차렷! 인사!
때는 바야흐로 이천오십칠 년, 우주 어디에서든 지구를 바라보면 수상한 건물이 보입니다.
과연 그 건물은 무엇일까요?
캡틴, 어떡해요? 우리 이대로 우주 귀환되는 거예요?
괜찮아! 분명히 길이 있을 거야! 아니, 이 소리는 뭐지?
어? 코리아 타워다! 살았다!
살았다!
음, 이 건물이 우주까지 올라간다고? 평생 보안 제사인데 어디 한번 가보자. 전망대. 삐. 오, 너무 빨라!
안녕하십니까? 저는 이번 코리아타워 안내를 맡게 된 최열입니다. 저희 코리아타워는 이천십칠 년부터 공사를 시작하여 이천오십칠 년까지 딱 사십 년 동안 공사하여 높이 천 킬로미터를 만들었습니다. 두바이에 있는 부르즈 칼리파는 아주 보이지도 않을 정도로 작네요. 한국의 독자적인 기술을 주요로 한 이번 프로젝트는 세계인들이 가고 싶어하는 관광지 일 위를 갈아치워버렸습니다.
엘리베이터를 타고 오면서 봤는데 구름도 보이고 대기권도 보여서 정말 신기했어요. 천 킬로미터였는데 삼십 분도 안 걸렸어요.
하이퍼루프 음성열차 시스템을 엘리베이터에 적용시켰다는 말을 들었어요. 서울에서 부산까지 십 분도 안 걸린대요.
우주선을 타고 오면서 봤는데 건물 전체 모양이 마이크 모양과 비슷하던데요?
네, 아주 잘 보셨습니다. 한국의 케이팝이 전 세계를 지배하고 있음을 알려드리는데요. 여기 아주 작은 구멍들은 최첨단 음향 시스템으로 우주에서도 소리가 들리게 해줍니다. 한번 감상해 보실까요?
아, 이 소리가 우리를 살려준 소리군요.
역시 후추파의 우승은 케이티 아니겠습니까? 여기 마이크 버튼에는 하이퍼루프 음속열차 시스템을 이용하여 엘리베이터를 만들었고 마이크 헤드는 아르키메데스의 다면체 십일 번을 이용하여 만들었습니다. 지금 저희가 서 있는 이곳 전망대도 그 부분에 해당되고 있지요.
아, 아르키메데스 다면체가 정다면체를 이용해서 만든 입체도형 맞죠?
그건 제가 설명해드리죠. 아, 전 수학자 선우진입니다. 이처럼 다섯 가지 정다면체를 깎고 또 깎고 부풀리면 열세 개의 아르키메데스 다면체가 나오게 되는데, 아르키메데스 다면체의 가장 큰 특징은 각 꼭지점에 모이는 도형이 같고 모든 도형이 정다각형으로 이루어져 있어 모든 모서리의 길이가 같다는 점입니다.
어, 여기 정이십면체는 제가 항상 들고 다니던 축구공과 똑같네요. 서일전 축구 국가대표이자 현재 우주항공사 캡틴 박강민이거든요.
맞아요. 나라마다 축구공이 너무 제각각이어서 피파가 아디다스와 함께 천구백칠십 년 멕시코 월드컵에서 열두 개의 정오각형과 스무 개의 정육각형으로 정식 축구공을 만들게 되지요.
이야, 분신처럼 가지고 다니는 추- 제 축구공이 아르키메데스의 다면체였다니 놀라워요.
사실 제가 이 건물을 설계한 건축학자 김강률입니다. 우선 이 코리아타워의 기둥을 보시면 열 개의 길쭉한 사다리꼴들로 이루어져 있고요. 현재 우리가 서 있는 이 아르키메데스 다면체 모양의 전망대 부분은 이십 개의 정삼각형, 그리고 삼십 개의 정사각형, 열두 개의 정오각형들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그리고 제 설계의 하이라이트는 바로 이 코리아타워 글씨가 적혀있는 황금색 리본인데요. 이 리본은 너무나도 밝게 빛나서 아무리 먼 우주에서도 이 리본의 빛을 보고 코리아타워로 찾아올 수 있습니다.
저는 도시설계사 이지수입니다. 먼저 도시에서는 이 기차를 타고 다니며 자신이 원하는 곳에 갈 수 있고, 그리고 도시에 세워져 있는 네 개의 건물에 각각 멀티플렉스관, 테크노관, 쇼핑관, 호텔이 있어 여러 활동을 이 도시 안에서 다 해결하실 수 있습니다.
그 이외에도 코리아 타워에는 여러 가지 기능이 있는데 우선 정면에 보시게 되면은 빨간 창과 파란 창이 보입니다. 이것은 한국을 상징하는 뿐만 아니라 우주를 관측할 때 시력을 보여주는 특수한 창입니다. 그리고 코리아 타워의 하이라이트는 뒷부분에 있는데요. 뒷뚜껑이 개폐된다는 사실을 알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만약에 뒷부분이 개폐되게 된다면 정 이십 면체 천체망원경으로 원하는 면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게 된다면 우주의 모든 것을 감상하실 수 있죠. 그리고 코리아 타워의 마지막 점은 투명한 차, 바닥으로 이루어져 있다는 점입니다. 그것을 보면은 우주를 걷는 듯한 느낌을 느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코리아타워와 나머지 건물들은 우주 어디에서든 지구를 바라보면 이 건물 모든 건물들이 태극기 모양을 만들 수 있도록 설계가 되었습니다.
기상! 이것들이 후추파가 시작하는데 지금 뭐 하는 거야? 아, 이 주 동안 후추파를 하느라 그동안, 아, 두 달 동안 후추파를 진행하느라 정말 고생이 너무 많았다. 여러분들이 역할 분담을 안 넘어갑니다. 아, 너무 잘해서 이렇게 멋진 코리아 타워를 만들어냈구나. 박수! 아, 그러면 그동안 여러분들이 지금 후추파 진행할 때 느낀 점을 한번 말해볼까?
정다면체가 아르키메데스의 다면체로 바뀌는 모습에서 굉장히 당황스러웠고 도형들을 하나하나 잘라서 아르키메데스의 도형을 만드는 부분이 되게 어려웠습니다.
아, 역할을 분담해서 자른 정다각형 하나하나가 모여서 코리아타워가 되어가는 모습이 굉장히 신기했고 혼자서는 절대 하지 못했을 일들을 팀원들과 함께하니까 척척 해결돼 나가서 팀원들의 소중함을 느꼈던 것 같습니다.
하면 할수록 재미있고 창의적인 아이디어도 많이 나와서 시간이 부족한 게 아쉬웠습니다.
어떻게 하면 재미있고 다른 팀들보다 멋지게 발표할 수 있을까를 고민하면서 대본을 만들고 직접 연극을 해보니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니들이 앞으로 할 게 뭐니?
어, 나는 코리아타워 기둥 안에 있는 우주가 약간 허술해서 진짜 우주 모형들로 꾸며보고 싶어.
나는 기차 레일에 기차가 있는데 그것을 진짜 움직이게 만들어 볼래.
나는 최근에 배웠던 과학상자를 이용하여 뒷면 뚜껑도 스스로 열리고 천체망원경도 자동으로 나오게 하고 싶어.
나는 이번 후추파를 통해서 배웠던 내용을 밑거름으로 주위 사소한 일에도 호기심을 가지고 관찰하고 살펴봐서 다른 산출물들에도 도전해볼 거야.
Welcome to Korea Tower! 감사합니다.
네, 유월 달부터 시작해가지고 정말 두 달, 거의 두 달 넘게 굉장히 고생을 많이 했습니다. 네, 처음에는 원래 저희가 센터 예선전 할 때는 마이크 모양밖에 없었거든요. 네, 전국대회 갈 때 어떻게 하면 더 멋있게 보일까 하다가 밑에가 이제 한 달 동안 넘게 만들어진 이제 아이들 아이디어가 계속 샘솟아서 계속 이렇게 만들어진 완성된 모습입니다. 원래 제가 연기에도 원래 안 들어왔었거든요. 근데 아이들이 계속 선생님도 같이 고생했으니 한번 출연해달라 계속 <laughs> 해가지고 지금 어찌 이렇게 들어오게 되었습니다. 네, 정말 엊그저께 그 통계 활용대회를 다녀왔는데 그 아, 심사 아이들이 발표가 끝나면 심사위원들이 박수를 전혀 안 쳐주더라고요. 아이들 발표가 딱 끝날 때마다 열 팀 하는 걸 다 보고 왔는데 끝날 때마다 심사위원들이 전혀 박수를 안 쳐줘요. 어떻게 하면 점수를 깔까 이런 표정으로 심사위원들이 쳐다봤는데 역시 저희 와이즈만은 심사위원 모든 분들이 다 박수를 너무 멋지게 쳐주셨습니다. 네, 우리 아이들 잘하는 것보다 정말 더 열심히 하는 모습에 앞으로 더 D팀들 더 큰 박수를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